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4년 9월 11일 열왕기하 5장 15절에서 27절까지 말씀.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씨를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시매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의 큐티 힌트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방인의 고백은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움을 줍니다. 둘째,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는 것은 괜찮습니까? 셋째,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소원 성취한 것입니다. 큐티 힌트 첫 번째, 이방인의 고백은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움을 줍니다. 15절에 보면 나병을 고침받은 나아만의 고백이 나옵니다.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나아만은 아람에서 크고 존귀한 자였기 때문에 그의 병은 나라의 근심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분명히 국가 차원에서 그들이 섬기는 신의 힘으로 병을 고치려는 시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나아만이 이스라엘에 병 고치러 간다고 할 때 아람 왕이 편지를 써준 것을 보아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그 전까지 고치지 못했던 병을 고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지요. 나아만은 오직 여호와만 자기 병을 고칠 수 있었다는 사실에서 오직 여호와만 신이며 다른 신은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 이를 고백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봅시다. 나아만이 경험한 그런 일을 이스라엘은 경험한 적이 없는가? 훨씬 더 큰 일, 훨씬 더 위대한 일을 훨씬 더 많이 경험했을 텐데 그들은 왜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까요? 당시 이스라엘과 그리고 바벨론 포로들을 포함해서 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백성에게 나아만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 사실을 모르는가? 힌트 첫 번째, 때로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을 부끄럽게 하심으로 믿음을 촉구하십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는 것은 괜찮습니까? 나아만은 자신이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수밖에 없음을 말하면서 18절 여호와께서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엘리사가 말하기를 너는 평안히 가라 라고 하지요. 물론 나아만은 다른 신이 없음을 인정하고 여호와만 섬길 것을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직업적 특성 때문에 이방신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방신에게 경배하는 것으로 보지 말아달라고, 제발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이 말을 다 들은 엘리사는 평안히 가라 라고 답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엘리사의 말은 괜찮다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괜찮다고 생각하십니까? 먼저 나아만이 요구한 것은 림몬 숭배를 허락해 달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엘리사도 그것을 허락한 것이 아니지요. 나아만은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고백했고 그 신당에서 일어날 일은 단순히 몸을 굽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정을 아는 엘리사가 이렇게 대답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시대와 환경의 차이를 생각해야 합니다. 이 사건이 얼마나 오래전 일입니까? 그때 당시에는 나아만이 개종하고 귀화하여 이스라엘 사람이 되지 않는 한 이렇게 이방 신당에 가서 몸을 굽히게 되는 일은 불가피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이렇게 대답해 준 것은 하나님께서 그런 너를 긍휼히 여기실 것이다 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힌트 두 번째, 완벽하지 않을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의 눈으로 보아주십니다. 큐티 힌트 세 번째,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소원 성취한 것입니다. 병이 나은 나아만이 강권하던 예물을 엘리사는 의도적으로 받지 않았지요. 그런데 게하시는 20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라고 결심하고 나아만을 쫓아가 은과 옷을 받아서 감춥니다. 무엇이든지 받겠다. 무엇이든 받아내고야 말겠다 라고 맹세하고 가더니 정말 받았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받았는지 잘 보십시오. 나아만을 만나고 돌아온 게하시는 기회를 주어도 회개하지 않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 결과 나아만의 나병이 게하시에게 그리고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있게 됩니다. 무엇이든 받고야 말겠다던 게하시의 맹세를 살아계신 하나님이 듣고 나아만의 나병을 그가 받게 하신 것 아닐까? 이런 생각 당연히 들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오직 자기 욕심을 따라 움직이는 자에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그의 생각, 그의 말, 그리고 그의 행동이 올무가 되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힌트 세 번째, 우리 생각과 말과 행동은 모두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4년 9월 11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